안녕하십니까.
Transcending history and the world, a tale of souls and swords eternally retold.
오늘 하게 될 게임은 무려 소울 칼리버 2가 되겠습니다. 예, 요런 게임인데요. 일단 데모 영상 보시죠. 예.
이쁘다.
이쁘다. 이게 나온 지가 이게 언제쯤 나오냐면 한글에 정발됐을 때가 2003년도.
야, 국본 캐릭터 나오네, 국본 캐릭터.
예. 2003년도 그래픽 이 정도였다. 예. 아, 이분은 헤이하치 사마가 아닙니까?
PS 왜 나와?
그러니까요.
소울칼리버에?
저기 엑스박스 소울 칼리버 때는 스폰이 나옵니다. 닌텐도 버전에서는 젤다가 나온 걸로.
링크 나오고, 예, 3, 2, 3에서 다스베이더랑 요다 나오잖아요.
<laughs> 아, 그렇군요.
예. 그리고 이번에 새로 나온 거는 가츠 나오잖아요.
아, 베르세르크 같이.
베르세르크의 가츠 나오죠.
이게 한국에서 이 사람 콜라보를 하는 게 이제 일본에서 따라서 있는 거군요. 아, 나는 소울 칼리버 2를 예전에 참 많이 했어요. 소울 칼리버는 재밌는 게 그 스토리 모드가 있지 않습니까? 소울 그 SC 그 조각 찾아가는 거 있었잖아요.
아이비.
아우, 조선시대 전국시대 때 얘기인데 하이드를 나오네요. 어우, 미치루기 아저씨 아닙니까?
주인공이죠, 얘가 또.
예. 얘가 그 예전에 그 지크프를 되었던 애가 폭파돼가지고 나이트메어가 됐네요.
철권, 아니, 그, 히모카의 구이가시 성우랑 똑같은, 같은 성우.
소울 레지에서 소울 칼리버.
원래 one에서는 걔가 주인공이었다가 이제 악역으로 된 거잖아요.
그래요?
그 워크래프트 아서스 왕처럼.
자, 그러면은 일단 한번 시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소울 칼리버, 예, 플스2 게임.
Soul Calibur 2.
아유, 정품이라고 하셔야죠.
예, 예, 정품이다.
지금 우리는 예물로 하는 게 아니다. 예, 이렇게 해야죠.
<laughs> 정품을 생활합시다.
예.
예. 일단,
자, 오리지널 하고 VS 하죠. 예.
예, 그냥 뭐 스토리가 뭔 필요가 있겠냐.
어? 아, 그냥 하죠.
개봉 전에 예,
그냥 해. 세이브 파일을,
개방을 해야 됩니다.
예.
뒷지르기를 하세요, 저님. 예.
이게 뭐고요?
여기 바로 첫 번째요.
맨, 예, 예, 예.
뭐요?
쪼가 좀 더 많이 많이 해야 되지 않나, 라이프 초보자와 싸우는 거니까.
저도 초보자입니다.
아, 그런가요?
네, 이피가 올라야 돼요.
<laughs>
잘 돼요, 그거?
해봐야죠.
예.
이거 버튼을 누르면은 이게 막 말도 해요.
이게 나 기억이 안 난다, 지금. 이게 칼 쓰는 거 있고, 발로 차는 거 있고, 그 다음에, 이거 방어가 어떻게 하더라? 그 다음에 막 자꾸 던지는 거 있고.
방어. 그냥 이렇게 휘두르기만 하면 돼요. 이렇게
예, 이거 막 휘두르면 알아서 기술 써. 오, 있어, 뭔가 나왔어. 이걸로 한번 뵈면 끝날 것 같아.
아!
야, 쪼가 이겼어.
아!
어떻게 이겼어? 우와. 슈슈슈. 어우.
성민아가 있어야 되는데요.
그러니까요. 아하! <laughs> 퍼펙트로. 이런 구력이 있는가. 예. 형님 지금 할 수 있는 거는 정확하게 맞고 정확하게 찌르는 한 방법 없죠. 기술을 모르니까. 발도술을 넣었는데, 안녕하십니까, 빅빅말리님. 반갑습니다.
아.
야, 그래도 이겼어.
뭐 이거 뭐 기술도 뭐고 이거 뭐
예.
아, 그래도 재밌잖아요. 그래도.
이게 뭐 어떻게
예.
다른 캐릭터로 해보세요. 막 누르면 막 별의별 것들이 다 나옵니다.
저는 중국 캐릭터로 하겠습니다.
다음, 맥시, 아이리시.
아니 왜 이게 안 됐는데?
다른 쪽 가보죠, 이번에. 아, 태국 좋아. 아, 태국으로 가시죠. 예. 왠지 태국식 요리를 먹고 싶은 그런 느낌입니다.
もうおしまいよ。
Entrust your noble soul in your sword.
이제 끝났다고 끝내자고 그러시네요.
どいつもこいつも。死んでもらうわ。
크, 죽어줘야겠어.
이게 진짜 저희 우리 세대에 딱 좋은 그래픽이죠, 진짜.
<laughs> 아, 약간 도트 좀 튀면서.
네.
아, 근데 화질이 조금만 더 좋았으면 좋겠다는 생각도 듭니다. 아, 씨.
이게 액박 360인데 그게 더 그래픽이 더 좋아졌어요.
그죠?
팔 쭉쭉 늘어나는 애 아닌가?
네, 맞아요.
팔이 안 늘어나.
아, 제가 알기로는 쌍절곤은 별로 좋은 무기가 아니라 그러더라고요. <laughs> 근데 저걸 칼을 든 상대로 쌍절곤으로 싸우면 말이 안 되는 거예요. 손님은 그 기본적인 캐릭터를 해야겠다. 변치 캐릭터를 쓰면 안 되겠다. 아유, 송태님 안녕하세요. 인사 감사합니다. 오.
아,
아, 내가 한번 싸워볼게.
네, 한번 해보죠.
내가 나서야 될 차례인가, 이제.
예, 멜님 선수, 피, 멜님 교체했습니다.
헤이하치 사마로. <laughs>
저는 쿠노이치로 하겠습니다. 랜덤으로, 아니,
아, 이번에는 일본으로 가볼까요?
제가 작아갖고 잘 눈이 안 가요.
아이고, 씨.
뭐 할 줄 몰라가지고.
아니, 왜 select가 돼? 네. 다시 눌러주세요. 제가 그걸 뒤로 가기로 했어요. 다시 일본으로 가겠습니다.
<laughs> 형님 뭐 하세요?
아, 한 판을 위해서 공을 들이는 거지.
Versus Heihachi.
어우, 타키씨.
Now, two
아, 여기
야,
souls are fiercely entangled.
나고야성 같네요.
아, 이게 진짜 멋있는 배경.
Battle 1. Fight!
어이구, 칼을 든 사람도 할 수 있는 미시마 공수의 끝은 어딘가. 어우씨, 칼을 든 상대로 미시마 공수가 먹히고 있어요. 왼발 오른발인데 이것도.
Taki Battle 2. Fight!
<laughs> 일방도 얻어 터지네.
예. 아우, 살려줘, 살려고다 사이.
끝났습니다.
<laughs> 아, 당신 해봐. 철거식으로. 아,
예, 프로스님, 반갑습니다.
프로스님 반갑습니다.
아, 잠깐만, 잠깐만.
예.
반해버려요.
그냥 철거해버려, 그냥. <laughs> 예, 그래서. 쌍화로 가는 겁니까?
키릭, 키릭 가겠습니다.
아, 키리. 카산드라로 가는 건가요, 그러면?
1피랑 2피랑 복장이 딱 정해져 있나요?
바뀔 거야, 아마.
그러니까.
예.
철권처럼, 예, 다양하죠.
얘도 코스튬을 막 모으려고요.
Versus Cassandra.
게임계의 원조 전신 타이트.
Watched over by the Almighty.
<laughs>
やるしかない。
Battle 1. Fight!
아, 역시 스피키어보다는 카산드라가 더 예뻐 보여.
뭐야?
<laughs> 링아웃!
아, 링 아웃.
<laughs> 예.
Battle 2. Fight!
아유, 프로스님. 먼저 모셔드려야지. 프로스님의 애장품도 소개할 수 있는 프로스의 한국팀 한번
네, 막아지지도 않고.
저는 프로스님 정말 좋아해요.
아, 역시 기니까 너무 좋아.
Wins.
예.
무기는 길어야 한다. 자, 마지막으로 한 판만 더 하고 다음 게임으로 넘어가는 걸로 해요.
예. 저는 국뽕 캐릭터 하겠습니다. 황윤성.
황윤성 국뽕 씨.
보시면은 역태. 안 한 역태가 뭐 있지?
샹화 있어요, 샹화.
아, 샹화.
그리고 탈림도 있고요, 탈림.
네, 탈림도 있고. 네, 탈인. 자, 안녕하세요와 사와티캅의, 예, 환상적인 대결을 펼치고 밑으로 내려면 되겠네요.
랜덤.
랜덤. 예.
Versus Talim.
한국분인데 일본말을 하시네요. <laughs>
일본 게임이니까.
Watched over by the Almighty Ones, they unleash their fury.
아, 근데 철권은 다 국적마다 다 다르게 말을 하니까.
Battle 1. Fight!
예.
근데 전 이게 더 나은 것 같아요.
예. 근데 성민아는 그렇다 치더라도 황윤성은 도대체 뭐가 한국적인 건지 잘 모르겠습니다. <laughs> 느낌이. 예.
아,
야, 쪼님 이번에 좀 뭔가, 예. 오.
Talim 2.
<laughs>
Fight!
이미 태양 캐릭터를 때리는 것만큼 비매너가 없습니다. <laughs> 야, 이제 링아웃으로 공격에 몰려 그러는구나, 지금. 오.
아,
이야! 재밌게 했습니다. 야. 마지막, 예. 사와티캅의 비밀 대사는 뭘까요?
아, 맞다. 태국 사람이구나, 얘가.
네. 자, 그러면은 요거는 여기까지 하는 걸로 하고, 다음 게임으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